촬영 쉬는 날이어서요. 저만의 휴일을 보내려고 합니다. 닭가슴살. 맛있어. 뛸게요. 마이크 꺼진 거 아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촬영이 막 끝나고 집에 들어가기 전이에요. 어우, 야채 시킨 거랑 택배랑. 이거 식재료야, 식재료. 배달로 시켰어요, 식료품을. 헐. 웬 병원복이냐고 하시겠죠? 소품의 옷이죠. 오늘 <laughs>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일 줄게 이러고 왔답니다. 제가 요즘 유산소 운동을 너무 못해서 붓는 거예요, 몸이. 그래서 아파트 계단 타기를 30분씩 하고 있어요. 배고픈데? 와, 이거 처음 시키는데 되게 좋다. 방풍나물, 오이. 요새 오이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여름이라 그런가 봐. 오이? 상태가 엄청 좋네? 전 식재료는 직접 보고 산다 주의였는데, 아, 양배추는 내가 생각한 느낌은 아니네. 저는 초록색이 많은 양배추가 좋거든요. 그리고 약간 요 정도 반절되는 거. 바나나! 저 익혀야겠다, 얘는. 그리고 냉콩국물. 저 오늘도 콩국수 먹었거든요. 근데 콩국수에 국수는 조금 넣고 닭가슴살 넣어서 먹었더니 맛있었어요. 그래서 콩물, 그리고 두부. 오케이. 일단 이거 그러면 치우고. 졸려. 안 돼. 대본 외워야 돼. 계단도 타야 하고. 바이! 씻을게요. 제 계단 타기를 해보려고요. 30분만. 계단 오르기 할 때 카메라 들고 하는 것도 처음 해보네. 딱 30분 하면 한 70층, 60층에서 70층 하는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서 유산소를 하러 가는 PT샵이 없어서 24시간 가긴 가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는데 에너지가 또 너무 많이 쓰이고 최소한의 시간을 들여서 할 수 있는 거.
Hey, what up, say? This that shit to make 'em all go dummy. Now I got bread, they all want something from me. Showing like pros, man, I told them that it's money. And I own my own bars just like it's always sunny.
이제 마지막이에요. 작품 안 할 때는 운동을 스케줄처럼 좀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니까 또 진짜 온몸이 아프고. 근데 PT샵 가거나 필라테스샵 가는 건 진짜 휴일이 있고 그게 선생님하고 시간이 <laughs> 맞아야 하고 그럴 때. 근데 미리 예약을 하기가 좀 힘들어요. 이제 마지막 Let's go! 크게 다. 이제 이대로 분리수거하러 가면 돼. 분리수거. 아유, 밑배 땡겨. 내일 일어나서 붓기가 좀 싹 빠졌으면 좋겠다. 제가 코를 잡아 뜯어가지고 코에 상처가 있어요. 뛸게요. 마이크 빠지는 거 아니겠지? 아니 어떡해. 나 얼굴이 익었어. 일단 에어컨 앞으로. 아, 11시야. 종아리가 근데 이렇게 계단 오르기 하면은 너무 좋은데 종아리가 잘 부어요. 종아리 마사지기 끼고 마스크팩 붙이고 그리고 이제 또 대본을 봐야겠죠? 이제 얼른 다시 얼굴 세안 좀 하고 잠옷 갈아입고 올게요. 여러분 이제 계단 타기 하고 씻었어요. 이제 마스크팩을 붙이고 이제 대본 연습하고 자야 돼요. 제가 드디어 여러분 마스크팩 광고를 받았습니다. 짜잔! 뚜둥뚜둥뚜둥. 근데 이 아로셀은요, 저희 팬 여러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 보라색으로 돼서 예전에 그 팩도 나왔고 그리고 전에 크림도 있었고 그리고 그 인체 재배열 세포 그걸로 한 앰플도 있어요. 앰플도 있고요. 슈퍼 리치 크림인가? 진짜 내돈내산으로 구매해서 썼던 사람으로서 또 엄청 반가웠답니다. 아로셀 슈퍼 콜라겐 마스크입니다. 실제로 많은 여배우분들이 많이 쓰신다고 해서 원조 여배우 마스크팩이라는 이름이 있더라고요. 보통 마스크팩이라는 거는 붙이면 한 20, 30분 이후엔 떼줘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더 건조해져서. 이 팩은요, 3시간 이상? 3시간 이상 붙여야지 좋다고 하더라고요. 붙여놓고 집안일도 하고 영화도 보고 일을 해도 괜찮은 정도로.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거를 붙이고 주무시더라고요. 그 다음날까지 콜라겐 앰플을 그대로 이렇게 굳힌 거래요. 그런 것 같아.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이 겔의 농도가 되게 쫀득하고 얇지 않아요. 약간 고함량, 고농축. 허허허.
할아버지 같다. 메리 크리스마스. 난 이 제형이 신기하더라고. 젤리젤리해. 진짜 젤리 같아. 처음에는 제품이 이렇게 불투명한데요. 보이시죠? 피부 체온하고 만나서 엄청 많은 양의 콜라겐 덩어리들이 체온하고 만나서 이게 투명하게 변해요. 전문기관에서 쓰는 콜라겐 부스터 컴플렉스라는 성분이 들어있대요. 딱 붙였을 때 콜라겐들이 막 생성이 되면서 차오르는 이 약간 쫀쫀한 느낌이 있거든요. 아, 그리고 이게요. 이렇게 마스크팩 하면 여기가 항상 비잖아요. 여기 이마 쪽 한 번 더 얹어줄게요. 그리고 이게 쿨링 효과가 있어요. 좀 시원해. 요즘 같은 날씨에 피부 진정 효과도 있고, 저는 일단 <laughs> 메이크업을 너무 오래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약간 열감이 있거든요. 그걸 좀 낮춰줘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제 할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왕의 집이고요. 스케줄 표군요. 요즘엔 안 헤어져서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스포라서 못 보여드리네요. 자려고 누웠어요. 전 이만 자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찍어? 여기 찍어. 요렇게. 이상하네. 잘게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여러분, good morning. 자고 일어났는데 투명해졌어요. 팩이 이렇게. 투명한 팩을 딱 떼니까 피부가 탱탱해졌어. 여기 보여요? 피부관리 샵 다녀온 것처럼 뽀용뽀용한 탱탱한 이런 광이 있으면 화장도 더 잘 먹어요. 피부 속부터 차르르 차오르는 그런 광? 이제 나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응? 머리가 섰네. 오늘 촬영 쉬는 날이어서요. 저만의 휴일을 보내려고 합니다. 가보실까요? 원래 바나나에 요거트에 블루베리 먹는데 지금 스파 예약한 시간이 다 돼가지고 가야 돼요. 폭신하게 누워보자.
몸이 노곤노곤합니다. 2시간 동안 바디를 받았어요. 이제 필라테스 하러 가야 돼요. 가보시죠.
지원등록 안 해줬나?
안 해주세요.
저번에?
안녕하세요.
갑자기?
<laughs> 머리 봐. 여기는 애견 카페가 아니고 필라테스예요. <laughs> 엘리. 귀여워.
요렇게. 자, 컬 들어올게요. 발등. 아랫배, 납작. 그렇죠. 웨이브, 진짜 웨이브. 여기가 튀어나와요. 그래서 그렇지, 다시 컬. 발등. 딱 한 번만 더. 다시.
진짜 줄였네.
그렇지.
맞아요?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내려.
부들거려. 다리 부들거려.
<laughs> 귀여워. 거기 있어. 푹 숙여볼까요? 자, 이마 얼굴은 받지 마세요. 받지 마세요. 너무 등아 너무 잘했다.
아니야.
자, 뒤로 돌아보세요. 그렇죠.
엉망진창이구만. 엘리 빠빠이. 배고파요. 이제 밥을 먹어야겠어. 닭가슴살. 양배추 덮밥을 드디어 해먹습니다. 네, 이 후라이팬, 이연복 셰프님 후라이팬인데 되게 좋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진이야, TV 틀어줘.
TV를 켭니다.
맛있어. 이 양배추가 진짜 소화에도 좋고 속이 편안해서 저는 좋더라고요. 닭가슴살 큐브 말고 참치 넣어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저는 간장을 붓는데 굴소스 넣었을 때도 맛있더라고요. 어쩔 땐 여기에 소스를 칠리를 넣기도 하고. 배터리 없다.
구름이 예쁘군. 밖은 엄청 덥겠죠? 푹 쉬고 이제 또 촬영을 갑니다. 너무너무 피곤한 얼굴이었다가 또 메이크업을 하니까 또 상태가 좋아져 보이네요. 오늘의 점심은 아까 토마토 요거볼을 먹었어요. 이제는 또 샐러드를 포장해서 가서 먹고 일을 해야죠. 그래도 집에서 쉬는 그 몇 시간이라도 좀 있고 하루 정도는 휴일이 있어야 또 이렇게 활기차게 보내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은 휴일에 뭐 해요? 뭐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바이!